추석 연휴가 끝난 9월 23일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가산동 한 여성이 계속 옷을 벗은 채 거리를 헤매고 있다는 제보가 있어서 제가 가산동을 몇 번 갔었는데 그래도 안 보셨는데요. 오늘 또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그 여자분이 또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15분째 지금 계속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여자분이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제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그분이 나타났습니다. 그분이 지금 한 15분이 지나서 나타났는데요. 지금 저렇게 지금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산동 주민센터에 저희가 지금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산동 주민센터 직원들이 나와 보기로 했는데요. 이 여자분이 왜 저렇게 누워 있고 이렇게 속옷 차림으로 있는지 한번 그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잠시 후 가산동 주민센터에서 나오기로 했습니다. 가산동 주민센터 직원들이 나왔습니다. 나와 있는데요. 다시 여자분이 다시 출몰했습니다. 출몰했는데 저렇게 또 누워버려가지고 지금 가산동 직원 공무원들이 가산동 주민센터 주무관님 공무원들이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복지사분도 나와 있는데요. 저렇게 누워 있는데도 저렇게 현재 누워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공무원들이 이렇게 접근해도 대화를 하지 않아가지고 금천 경찰서에 하면 신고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분이 정말 금천구 주민인지 또 가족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공무원들이 접근해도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금천 경찰서에 신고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머리가 가려운 거 봅니다. 머리를 계속 긁고 있습니다. 몸이 가려운지 계속 긁고 있습니다. 또 여자분이 가기 시작합니다. 경찰을 불렀는데 도착하기 전에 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한번 뒤따라가 보겠습니다. 무단횡단으로 걸어가 버립니다. 이분이 걸어서 지금 마리오까지 왔습니다. 마리오까지 와 있는데요. 경찰관님께서 하신 말씀이 체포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답니다. 이것을 그 침을 뱉거나 해도 그 체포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